TV조선과 JTBC, 채널A 등 종합편성 채널 3사가 재승인 심사에서 모두 기준 점수를 넘겼습니다.
방송통신위원회는 그러나 이들이 낸 사업계획서에 대한 면밀한 검토가 필요하다고 판단해 최종 의결은 19일로 연기했습니다. 보도에 김현우 기자입니다.
재승인을 위해 필요한 점수는 1000점 만점에 650점. 보도 채널 뉴스와이를 포함해 TV조선과 JTBC, 채널A는 모두 이 기준 점수를 넘겼습니다. 하지만 역사 왜곡과 편파 방송 등이 심해 방송의 공정성이 부족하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. 특히 TV조선과 채널A는 보도 편성과 재방송 비율이 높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. 외부 심사위원회는 이 같은 평가를 토대로 3년간의 조건부 재승인을 건의했습니다. 재승인에 부과된 조건은 사업계획서 성실 이행과 공정성 확보, 콘텐츠 투자 계획을 성실 이행하라는 것 등입니다. 야당 추천위원들은 그러나 심사 결과를 전체 회의 직전에 보고받았다며 강력히 반발했습니다. 또 종편사들이 지난 3년간 편파 왜곡 방송 등으로 받은 제재에 비해 조건이 약하다는 비판도 나왔습니다. 언론 관련 시민단체도 방통위가 종편 심사를 졸속으로 진행했다며 재심사를 요구했습니다.
면죄부 심사 강력 규탄한다.
를 위한 총력투쟁을 선포한다. 이제 더 이상 종편은 방송이 아니다.
방송통신위원회는 오는 19일로 재승인을 연기했지만 종편 3사 모두 기본 점수를 훌쩍 넘긴 만큼 조건부 재승인이 의결될 것으로 보입니다. 관심을 모았던 종편 채널에 대한 첫 번째 재승인 심사는 사실상 마무리됐습니다. 하지만 종편 재승인 심사를 둘러싼 비판의 목소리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. YTN 김현우입니다.